진단 후 치료 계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관절경 꼭 필요한 걸까요? 수술 시 관절낭을 열어도 관절 뒷부분을 볼 수 없어서 관절 뒷부분을 볼 수 없는 부분을 해소시켜 주어 더욱 적극적인 치료와 수술적 예후를 기대해 볼 수 있게 합니다. 안녕하세요, 우디님들. 청담우리동물병원 윤병국 대표원장입니다. 대부분 관절 질환들을 엑스레이와 촉진으로 진단을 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. 실제 우리 반려동물들의 관절 진단에는 여러 전문 장비들이 사용되기도 합니다. 사람의 관절 진단과 시술, 수술 등에서 쉽게 볼 수 있고 우리 강아지들의 관절 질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관절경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관절경은 쉽게 내시경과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위장 내시경은 직접 이렇게 체내로 들어가서 카메라를 이용해 실제 모습들을 살펴보게 되는데요. 관절경도 마찬가지로 관절이 있는 관절낭 내부로 들어가서 실제 관절 모습을 살펴보게 됩니다. 청담우리에서는 관절경을 이용해 진단을 하기도 하고 수술 중 관절경을 이용해 관절 상태를 확인 후 직접적인 관절낭 주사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. 사람의 관절경에서 관절경은 진단 후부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. 강아지의 관절경에서도 진단 후 관절 상태에 맞는 물리치료, 재활치료, 약물치료, 관절낭 주사 등 다양한 맞춤 치료 계획을 세워볼 수 있을 만큼 진단 후 치료 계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관절경 꼭 필요한 걸까요? 관절경의 가장 큰 장점은 엑스레이상 볼 수 없는 인대, 근육, 혈관, 반월판 등의 손상 정도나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 즉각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. 특히 강아지들의 일반적인 관절 수술은 수술 시 관절낭을 열어도 관절 뒷부분을 볼 수 없어서 수술 중 관절경을 이용한 검사를 통해서 관절 뒷부분을 볼 수 없는 부분을 해소시켜 주어 더욱 적극적인 치료와 수술적 예후를 기대해 볼 수 있게 합니다. 관절경은 수술 시에도 사용되지만 관절 진단을 위해서도 사용이 됩니다. 우리 강아지들에게 생각보다 어깨 관절 질환이 굉장히 많아요. 어깨 관절 질환도 관절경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병변 부위를 살펴보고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청담우리에서는 실제 십자인대 수술인 티피엘오 수술 시 관절경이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 사진은 제가 직접 십자인대 수술 중 관절경을 통해 관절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 특히 대형견 관절 수술에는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관절경으로 관절면을 봤을 때 수술 중에 관절 표면, 우리 무릎 관절, 십자인대가 있는 부분, 종아리뼈에 있는 관절 윗부분까지 관절 표면이 계란 껍질처럼 깨끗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중간중간 깨져 있는 경우도 있고 십자인대가 끊어져 있어 가지고 너풀거리는 이런 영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청담우리의 관절경이 도입되면서 많은 분들이 관절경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
우리 강아지들의 관절 질환에 대한 연구와 노력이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어요. 더 전문적인 치료를 위한 청담우리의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꼭 남겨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오늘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